요즘 시바이누, 시바이누 보면서 이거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이런 생각 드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차트는 계속 눌리고 있고 반등은 짧고 분위기는 눈에 띄게 식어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최근 시바이누를 둘러싼 시장 상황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하락의 진짜 배경이 무엇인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겉으로 보이는 시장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최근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 전후로 나온 여러 보고서들을 보면 시바이누 가격은 단기 핵심 지지선을 이탈한 상태입니다. 이 구간은 그동안 여러 번 버텨주던 자리였는데 이번에는 지켜내지 못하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기술적 분석 기준으로 보면 스물네 시간 차트와 볼린저 밴드에서도 약세 흐름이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지금은 매수보다 매도가 더 강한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감소입니다. 가격이 빠지는데 거래까지 줄고 있다는 건 지금 이 가격에서도 들어오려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시장 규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은 약 사 점 팔육억 달러 수준으로 축소되었고 시장 전체 시총이 줄어드는 흐름 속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투자 심리도 함께 위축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시바이누 펀더멘털이 무너진 거 아니야? 이제 다시 약세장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 약세의 핵심 배경은 고래 자금의 전략적인 이동입니다. 최근 on-chain 데이터 분석을 보면 대형 보유자, 즉 고래 지갑들에서 시바이누 물량이 대규모로 이동한 기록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약 팔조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 물량이 움직인 사례도 나왔는데 이건 개인 투자자의 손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런 움직임은 보통 시바이누를 포기했다기보다는 시장 트렌드에 맞춰 자금 방향을 바꿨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실제로 십이월 들어서 시바이누 하나에 집중되던 밈코인 자금이 여러 다른 밈코인으로 분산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고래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시바이누에는 상대적인 매도 압력이 생겼고 이게 지금의 가격 부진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이 시바이누에서 빠져나와 어떤 밈코인으로 이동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새로운 밈코인 트렌드가 얼마나 강한 흐름을 만들고 있는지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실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시바이누의 부진은 그저 흔한 기술적 조정이 아닙니다. 고래 자금의 전략적 이동, 그리고 밈코인 시장의 중심이 이동하는 구조 변화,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나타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빠르게 바뀌는 구간에서는 가격만 보는 것보다 돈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고래들의 선택을 받은 새로운 밈코인들은 무엇인지, 이 흐름이 단기 트렌드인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지 조금 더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시장의 중요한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 깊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